우선 오늘 나온 거 좀 뽑아볼까? 또 나의 화려한 운으로 다 뽑아주겠어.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. 이까짓 거. 어? 지금이다. <clears throat> 지금이야. 내가 뽑았네. 딱 각이 나왔어. 아니네. <laughs> 최악이네. 뭐야, 뽑혔잖아! 내가 타이밍 맞게 기가 막히게 잘 돌렸구만. 아니, 정말 왜 딴 사람이 자꾸 뽑아가는 거야? 저는 절대적으로 포션으로 바꾸, 난 코인으로 바꾸지 않아. 왜냐? 나는 뽑을 수 있어. 봤지, 아까. 나는 행운의 상징. 이렇게 못 뽑는다구? 까비. 이천 개나 썼어요? 미쳤다. 이천 개나 쓸 돈이 있었다는 게 전 정말 부럽네요. 저는 요새 가난해가지고 돌릴 돈이 없어요. 이거 다 공짜로 얻은 거예요. 시청자분들이 주셨어요. 와, 진짜 개빨리 줄어들어. 미쳤다. 아, 또 못 뽑았어. 마음에 상처가 오는 중이야. 삼천이백 개 써도 안 됐다고요? 어... 이게 바람이 안 나오던데 정말 바래서 안 나오는 건가? 그렇다면 마음을 바꿔먹겠어. 안 나와도 돼! 그까짓 거.
합방사님 열 개 더 줘 또 줘 계속 줘.
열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씨, 못 돌렸어. 아, 나 정말 스트레스 받아. 아, 너무나 스트레스 받네, 이거. 오! 코인 백 개 나왔어. 아, 와, 진짜 개빡친다. 와, 나 타이밍 개 좋았는데. 아!
아, 예민해. 아, 정말 왜 안 나오는 거냐고. 어? 왜 그러냐? 아, 캠이, 캠이 켜져. 이거, 나 원래, 원래 이거 하는 거? 여러분, 근데 진짜 내가 이러고서 뽑아볼까? 나 이렇게 하고 뽑으면 잘 뽑는다? 나 바, 저번에도 다 이렇게 뽑았어. <laughs> 내가 방송화면을 켜놓고, 이, 이걸 런너 화면을 켜놓고 방송을 하면 못 뽑아. 내가 맨날 원래 이렇게 하고서 뽑은 다음에, 헐! 나 뽑았다! 맨날 이래. 보면 알아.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다가 내가 이렇게 딱 보면 바로 보여줄게. 근데 항상 그래, 항상. 평소에 못 뽑다가 이거만 안 하고 있으면 뽑혀. 너는 벌써 십일월에 살고 계세요? 미래에 살고 계시네. 제 방송 어떻게 돼요, 혹시? 저 오 주년 때 많이 받아요? 십일월까지 사셨으면 구월 일일 제 방송을 봤을 거 아니에요? 어떻게 돼요? 저, 저 방송 좀 봐주실래요? 저, 저 망하나요, 혹시? 화려한 브이큐. <laughs> 빠바라밥, 빠바라밥, 빠바라바바라바바라밥, 빠바라밥, 빠라바밥, 빠바라. 열두 시다. 팔월. 아, 뭐야, 뽑혔어, 씨발. 짜증. 아, 맞아. 뽑기 뽑던 거나 해야 되나? 오늘 걸 해야 되나? 베테랑 파인더윙 그냥 나오는 거예요. 좋은 코 이런 건 없어. 이걸 너무 못 뽑고 있어, 지금. 어? 돌려, 돌려, 돌려. 와, 씨발, 진짜 돌렸는데도 못 돌렸어, 씨발. 아, 열받아. 아, 근데 존나 짜증나네. 왜 안 나올까? 아, 이게 첫날 뽑아야 되는데. 오, 뭐야? 아니, 백팔십칠인데 못 돌렸어! <laughs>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. 아니, 미친 새끼야. 진짜로. 어, 왜 그러냐, 나한테. 도라이 새끼야. 아, 스트레스 쌓여. 아니, 돌렸으면 내가 뽑는 거였는데, 시간이 늦어가지고 못 돌렸잖아. 매우 싸바예민하네, 진짜. 오렌지 주스. 행운 이백짜리. 나 행운 지금 이천이야. 안 나오면 이거 행운 조작한 거야. 이거 말이 안 돼.
아휴. 넘나 안 나온다. 넘나 안 나온다. 야, 지금 백 명 돌린다니까, 지금. 아니, 백 명 중에 한 명 뽑히는 거야. 진짜 기가 막히네, 진짜. 이거 첫날 하지 말까, 진짜. 프론스 원호, 그러게 백한 명 돌리는 것 같다, 야. 아, 안 되겠어. 내가 센터를 차지해야 되겠어. 나의 끼로 센터를 차지하겠어. <laughs> 이렇게 하면 센터 되는 거야? 헤어 코인으로 교환할 거 아니면 뽑기에서 돌릴까요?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. 정 안 나올 것 같으면 그냥 바꿔. 바꾼 사람 많이 있더라. 아, 진짜 스바꺼. 오, 뭐야! 헉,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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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야! 야, 나왔어, 나! 어머, 나 이거 뭔가 했다. 야, 뭐야? 야, 너 뽑기 주머니에서 나왔어. 못 뽑고 있었는데. 아우, 뭐, 열받을, 뭐야, 이거? <laughs> Why not? 천둥의 라이, 아가리. 헐, 결국 씨발 코인 천 개 쓰고서 뽑았네. <laughs> 코인 천 개 쓰고 주머니에서 뽑았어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 조합식이랑 비슷하네. 하이. 어디다 대고 비교질이야? 무슨 조합식이랑 비슷해? 말 함부로 하지 마. 난 천 개밖에 안 썼어. 코인 천 개로 조합식 못 만들거든? <laughs> 근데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. 크라운을 뽑아야 하는데 주머니에서 뽑았다. <laughs> 너무 어이가 없네? 진짜 좀 당황스럽다. <laughs> 근데 나와서 기분은 좋거든? 근데 되게 당황스럽다. 페어리킹 껴봐야지. 그러네. 생각보다 예쁘네. 근데 또 페어리킹이 많이 크다. 천 개 꼬라박은 거 처음이야. 아니야, 나 일 번 할 때 진짜 많이 썼어. 내가 이 번 할 때 좀 덜 써서 그렇지. 일 번 할 때, 나 일 번 할 때 조합식 만들고도 남을 만큼 쓰고서 또, 또 썼잖아. 와, 나 운 진짜 뒤지게 좋네, 오늘. 뭔가. 진짜로 나올 줄 몰랐지. 아, 진짜 씨발. 오, 뭐야! 헉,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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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야! 야, 나왔어, 나!
어, 나 이거 뭔가 했다.